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돈이 되는 정보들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맥신 관련주들과 맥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신 관련주들 굉장히 강세이죠. 자, 올해 주식시장의 판도가 전반기는 이차전지, 그리고 이후에 초전도체, 자, 그리고 이제는 맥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팔월 이십이일에는 급락이 나왔었는데요. 자, 공포 투매를 유도하기 위한 그런 의도적인 하락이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전일인 이십일일에 갭을 높게 뛰어나서 그 후에 상한가를 만든 만큼 다소 부담이 있었던 그런 주가였습니다. 어쨌든 이십이일에 공포 투매를 유도를 하고 물량을 다시 매수한 다음에 다시 주가를 띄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자, 초전도체도 그러하지만 맥신 관련주들도 어느 정도 테마군을 이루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지고 있는데, 자, 그만큼 강력한 자금을 가진 세력들이 해당 종목들을 운영하고 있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초전도체는 아직까지 결과를 알 수도 없는 상황이지만 맥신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이미 입증이 완료된 물질이고요. 기사에서는 꿈의 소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소재고요. 전자파 차단 신소재라고 많이 언급하고 있는데 단순히 전자파 차단만 가능한 부분이 아니고요. 자, 소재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고 하면 상당히 복잡합니다. 용도만 정확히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활용 가능한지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로 활용 가능하고요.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말씀드리자면 맥신은 수처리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한데 태양광만을 이용해서 팔십사 퍼센트의 효율로 물을 증발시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수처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차전지 양극재 소재로도 활용이 가능한데 기존 재료를 활용했을 때보다 상당히 우수한 충전 용량과 함께 충전 속도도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마찰로 낭비되는 에너지를 회수할 수가 있는데요. 이는 맥신이 다른 소재와 접촉할 때 전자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전도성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전도성 코팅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 또한 맥신이 기체에 가장 민감한 전기화학적 반응을 보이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매우 낮은 농도의 기체도 감지가 가능하고, 현재 한국기술교육대 연구팀은 맥신 기반 바이오 센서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량 생산을 현실화하면 무선 충전 분야에서 고질적인 문제로 꼽히는 전자파 간섭 등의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일반 전기차 무선 충전의 상용화를 앞당기는 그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상당히 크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맥신이 대두되게 된 이유를 요약하자면 간단한 측정으로 분자 분석이 가능해졌고, 자, 이로 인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맥신은 그래핀보다 전기 전도도가 열 배 정도 높은 물질이고 활동폭이 상당히 넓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맥신 관련주들은 휴비스, 코닉 오토메이션, 나인테크, 태경산업, 아모센스가 있죠.
자, 이렇게 있는데 현재 대장으로 보여지는 것은 휴비스이지만 나인테크가 매집주로서는 차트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아마 최근에 접하고 놓치신 분들께서는 조금 아쉬워하실 수 있겠지만 아직 갈 자리가 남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와 관련해서 다음 후발주자가 있는지 자, 계속해서 파악 중입니다. 특히 나인테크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집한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 상당 기간을 준비해 왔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삼각 수렴 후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트가 상당히 잘 정돈되었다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바닥 신호나 상승 시그널도 다 주고 있고요. 자, 어쨌든 맥신 관련주들은 흔들림이 크더라도 상당히 상단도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육천 원과 칠천 원 구간들, 자, 여기를 다 매물대를 뚫어주게 된다면 상당히 크게 상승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급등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한 큰 등락폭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매매하시면 안 되겠고요. 자, 문자와 카톡을 통해서 대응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맥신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발굴하고 있는 다음 관련 종목도 전달드리고요. 카톡을 통해서 실시간 브리핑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매수 타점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초전도체 관련주들 놓치신 분들께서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인테크와 같은 대시세 차트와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초전도체 이후로 또 하나의 핫한 섹터가 생겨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기회의 장이 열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맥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앞서서 말씀드린 맥신 관련주들 매매 전략 자료집과 분봉을 보면서 어디가 매수 매점인지 알 수 있는 기법 정보들, 앞으로 나올 후속주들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일구 일팔이이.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